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월 4일 오후 경기 중 농구 배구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3회차 대상 경기들이고요. 손으로 하는 종목들은 매일 전 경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영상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일부 경기만 간추려서 프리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프리뷰된 경기들의 최종 픽 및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본문의 팀넘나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 있으시거나 궁금사항 있으실 경우 댓글이나 쪽지 보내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1월 4일 목요일 19시 대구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대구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와 안양 정관장 레드부스터스의 시즌 네 번째 맞대결. 자, 지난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금일 홈팀인 가스가 1승 2패로 밀리고 있는데요. 과연 오늘 맞대결을 통해서 동점 만들지 아니면은 한 발자국 더 벌어질지. 일단 상황이 매우 좋지 않은 가스입니다. 앞선에서 주득점 루트뿐만 아니라 많은 일을 하던 벨란겔의 부상, 거기에 더해 김낙현까지 직전 경기에서 부상을 당하고 마네요. 김낙현은 괜찮다고는 하는데 한 번 더 빼줘야 하는 거 아니지 싶습니다. 애당초 아직 몸도 정상이 아닌 상황에서 또 과부하 걸릴 확률 높은데 말이죠. 백업들 생각하면은 지금 대체할 수 있는 자원도 없고, 아무튼 이렇게 되면은 지금 구상할 수 있는 라인업으로 공격에서 뭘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니, 공격 원툴팀이 공격에서 기대할 수가 없어? 이러면 나가리죠. 왜냐면은 수비에서 쏟는 에너지가 너무 커서 공격 찬스가 와도 살리지 못할 테니까요. 그래서 스코어로 니콜슨이 있는 이상 니콜슨이 어느 정도 볼륨은 뽑아주겠지만 좀 모자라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반대로 정관장. 정관장도 상황 안 좋기는 매한가지죠. 용병들이 재뿌리고 기타 부상자들 나오고, 이제 막 새로 들어온 용병인 로버트 카터 주니어, 로카죠. 로버트 카터 주니어에게 너무 큰 짐이 주어지는 정관장입니다. 게다가 물리적으로 가스는 니콜슨뿐만 아니고 맥스웰 둘인데 이쪽은 정관장은 한 명. 확실한 전력의 불균형을 초래하는 부분입니다. 물리적으로 두 명이고 한 명이니까요. 자, 이거 자체만으로 오늘 김낙현, 벨랑겔 모두 아니면 둘 중 하나라도 출전하면은 이 전력의 불균형, 볼륨 싸움에서 그래도 가스 쪽으로 기울어지는 부분이네요. 정관장 수비 생각하면은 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니콜슨 혼자만의 볼륨이라면은 좀 모자라 보이지만 누구 하나만 살짝 거들어줘도 균형이 확 기울 거라고 보는데요. 정관장이 상대적으로 일정도 더 빡센 일정이고요. 직전 경기에서 정관장이 연패는 끊었다만 정효근 체력 떨어진 게 눈에 보일 정도던데, 그렇다면 에너지 레벨에서 앞설 수 있는 가스가 심플합니다. 수비, 리바운드, 속공.
선수비 후 빠른 공격 전개로 밀어붙인다면 공략의 여지는 충분다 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김낙현, 벨랑겔 둘 중 하나라도 출전한다면 여기 날개 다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배당 봤을 때는 지금 가스가 아무리 정관장 상대라지만 이렇게 편하게 정배받을 상황인가 싶었는데 생각해보고 들여다보니까 납득이 가긴 가네요. 그래서 확실하게 가실 거면은 벨랑겔, 김낙현 출전 여부를 끝까지 보시고 출전이 확인돼도 배당이 이렇게 유지되거든 저는 가스에 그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자, 1월 4일 목요일 19시 화성 종합경기타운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화성 IBK기업은행 알토스와 인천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의 4라운드 맞대결. 지난 3라운드 맞대결에서는 금일 홈팀인 기업이 모두 패했습니다. 모두 패했어요. 승점으로 치환해도 1대 8로 재미 못 봤고요. 하지만 확실히 올 시즌 기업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직전 경기 현건 상대로 셧아웃 패배한 흥국의 경기력. 이거 생각하면 오늘 일단 셧아웃은 없다, 이런 생각이 팍팍 듭니다. 양팀 지난 맞대결도 셧아웃은 안 나왔었어요. 그동안 3대1, 3대1, 3대2 셧아웃은 없었거든요. 자, 그럼 어디가 이기느냐 오늘? 글쎄요. 양팀 모두 if들이 많아서요. 자, 홈팀 기업부터 얘기하자면은 일단 흥국 상대로 앞서는 포지션 많아요. 근데 결국에는 아베크롬비로 귀결되는 거. 이 문제 때문에 한두 세트는 내주는 게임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게임 장기화되면은 아베도 체력적으로 붙이고요. 자, 올 시즌 기업이 셧아웃한 경기가 20경기 중에 4번밖에 안 되는 이유죠. 그리고 표승주. 일단 표승주가 안 나온다면은 흥국 승 쪽으로 더 기울었을 텐데 뭐 어제 훈련도 잘 마쳤다고 하고 정상 출전할 겁니다. 리베로 신영경 역시 마찬가지고요. 자, 표승주가 잘 풀려야 통장도 더 잘 풀리는데 표승주가 솔직히 좀 오래 쉬긴 했네요. 이건 뭐 데이터 보고 말씀드린 건 아니어서 걸러 들으셔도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 표승주가 많이 쉬었을 때 못하더라고요, 보면은. 자, 그러면 이제 흥국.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흥국의 경기력, 직전 경기 너무 최악이었습니다. 그 경기력만 생각하면 진짜 오늘 기업에게 진다 한들 전혀 의외로 느껴지지 않을 정도였는데 한 번도 제대로 된 공을 못 올리는 세터, 한 번을 못 잡는 미들, 한 번을 못 돌리는 공격수, 총체적 난국이었거든요. 자, 금일 통장의 유효 블록과 탄탄한 수비가 가동되면은 오늘도 고전할 여지가 높은 흥국입니다. 다만 그래도 전력, 아무리 약한 빠따를 폼푼의 토스웍으로 커버한다고 하나 물리적으로 하는 커버가 아니죠.
옐레나, 김연경, 쌍포의 대비 확실하거든요. 김혜란도 다시 얼굴 비추고 때문에 흥국 역시 질 수는 있어도 기업 셧아웃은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또 변수. 자, 올 시즌 흥국이 잘 버틴 건 레이나의 지분이 꽤 큽니다. 다방면에서 활약한 레이나인데 최근에 뭐 경기 외적으로 잡음, 마찰 우려, 이게 인게임에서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하는 우려, 그리고 흥국의 구조적 문제, 세터 리스크. 이제는 벌써 4라운드예요. 4라운드. 흥국이 세터 호흡 맞출 시기는 지났고 이건 이제 그냥 약점으로 봐야죠. 변수가 아니고. 상대팀 입장에서 김연경 후위일 때 도망갈 찬스 필연적으로 생기고요. 아무튼 언급된 많은 선수들이, 양팀 오늘 언급된 많은 선수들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변수가 너무 많네요. 그래서 사실 승패보다는 저는 다득점 눈에 들어옵니다. 자, 양팀이 1라운드 3대1 총점 188점, 2라운드 3대1 총점 193점, 3라운드 뭐 이거는 풀세트 갔으니까 볼 거 없지만 221호 다득점 나왔는데 오늘도 셧아웃은 없다 가정하는 걸 반복해 말씀드리는데 183.5점? 이거 넘을 만한 벽으로 보이는데요. 자, 그리고 굳이 뭐 승패를 예상한다면 그래도 흥국이요. 그러면 공격 작업에서의 난도를 비교한 겁니다. 흥국이 물리적인 높이로 찍어 누르는 것과 푼푼이 이리저리 바쁘게 움직이는 과정. 푼푼이 대단한 선수긴 하지만 이 많은 과정이 많다 보니까 잘 되는 것도 있겠지만 틀어지는 부분도 분명 있으리라 보거든요. 그리고 뭐 접전부터도 김연경을 보유한 흥국이라 뭐 전이든 후이든 몰빵해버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복잡한 거보단 단순한 거, simple is best라 흥국의 승을 예상하는데 역시나 핸디캡은 흥국 마이는 못 보죠. 흥국 마이는 못 봐요. 기업 프렌은 볼 수는 있어요. 프렌을 걸어도 배당이 유지 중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일반승이냐 흥국 일반승이냐 기업의 프렌이냐 이거 고민하느니 저 역시 simple is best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득점만 딱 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프로토 3회차 1월 4일 오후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 소개된 경기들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오후 보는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팀넘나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카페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